브레이크를 걸어요. 예, 이게 프로들은 이렇게 탁 걸죠. 들어가죠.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. 프로들은 뭐 여기 뭐 카메라 뭐 몇백 다 들여대도 전혀 미동이 없어요. 관심도 없고. 근데 이게 고교동창 분들은 어때요? 잘 치다가도 막 카메라 막 들여대고 막 PD들 와서 하고 자 하고 막 그 대기 기간이 어마어마해요. 막 2시간 3시간 기다렸다 한타 치고 그래요. 그럼 몸이 다 굳어버린다고. 몸도 마음도 다 굳어서 엉뚱한 걸 하는데, 그 고교동창들이나 average 골퍼, weekend 골퍼, holiday 골퍼 다 똑같아요. 어떻게 치냐면은 오각형을 더 많이 해요. 이렇게 오각형을 하는 양을 더 많이 이렇게. 그럼 더 많이 떠요. 삼각형으로 가면 안 뜨고 덜 뜨고. 그러면 짧게 잡고 오각형을 많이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. 투어 프로만큼은 안 되지만